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에스티팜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에스티팜 장중에 오후 한 3시쯤 다다를 때쯤 그때 갑자기 하한가 VI가 걸렸었죠. 하방 VI 마이너스 10% 정도. 참 기사 하나 없이 이유 모를 셀음봉이 나왔었습니다. 외인 기관에서 모두 던진 것으로 추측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10%짜리 셀음봉이 나옴에 따라 개인들도 순간적으로 이 투매에 동참하게 된 패닉셀이 나왔었죠. 하지만 이 60일선에서 부근에서 여기 대기 매수가 바로 붙었고 이렇게 밑꼬리 달고 마감은 했습니다. 어찌 보면 거래량도 많이 없었고 악재 뉴스가 뜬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악재라고 할 수는 없었으나 주식 누나는 이러한 상황에서는 우선은 같이 한 발 빼고 지켜보는 게 맞다고 보고 저희 회원님들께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하시는 쪽으로 생각하라고 시그널을 드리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단기적인 목표가가 이제 8만 원이었다 한들 주식은 예측이 아닌 대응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에서는 대응을 잘 해야 하는데 우선은 손절일지언정 다시 반등이 확실하게 나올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맞다고 판단해서 현재는 현금을 보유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 상태로 회원님들께는 시그널을 드렸었습니다. 사실 비중 관리를 잘해서 버티실 분은 버티셔도 좋지만 또 반대로 비중 관리를 잘한 만큼 잘라내고 갈아타거나 다시 상승 추세에 잡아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절이든 익절이든 마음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현재 같은 장에서는 비중 관리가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에스티팜은 사실 지수가 이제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7거래일 연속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무너질 때 흔들림 없이 이렇게 견고하게 버티던 종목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10%가 넘는 셀음봉을 갑자기 맞아서 에스티팜 주주님들이 많이 당황해 하셨을 것 같아요. 물론 오늘 오후에 코스닥 지수가 갑자기 밀렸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당연히 받았겠지만요. 분봉으로 봤을 때 다시 살려내나 했는데 정말 쭉 미끄러졌죠. 참 개인들의 투심이 많이 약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외인들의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지도 않았고 기관은 오늘도 하루 종일 매도를 하긴 했지만 평소와 달리 이 반등의 힘이 너무 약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하필 또 오늘 에스티팜 IR 중에, 기업 IR 중에 이런 매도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게 진짜 단순한 실망 매물이었을까요? 하는 또 의구심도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게 좋다고 여겨졌습니다. 다시 상승 추세에 캔들을 만들어 갈 때 들어가서 수익을 봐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캔들 위치가 참 중요한 자리입니다. 원래라면 오늘 사실 이렇게 다음에 수급이 받쳐주면 장대 양봉 한번 나오는 자리가 더 어울리는 자리였는데 이게 이렇게 하방에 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역배열 하방으로 갈지 다시 정배열 자리를 만들지 지켜보는 게 정말 중요한 자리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에스티팜은 그전 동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기업 펀드메탈과 앞으로 성장성 역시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성이 아닌 좀 더 중장기로 길게 끌고 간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여전히 기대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늘 오전에도 에스티팜 관련 좋은 기사가 떴었고 그래서 이제 양봉도 유지됐었는데 오후에 갑자기 이런 깊은 음봉을 맞았으니 많은 주주님들이 어리둥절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캔들이 이제 이게 자연스러운 가격 조정인지 그게 아닌 건지는 내일 또 한번 확인하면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악재 없이 거래량 없이 나온 음봉이라곤 하지만 사실 이게 셀음봉인 건 맞으니까요. 인정할 건 인정하고 다음 스텝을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도 무조건 지금 담아야지 라고 하기보다 이게 조금 더 조정을 받고 정배열을 만드는 자리가 확인될 때 들어가셔도 충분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또 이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계속 음봉이 나올 때 저점이다, 저점이다 라는 생각으로 무조건 사기보다는 좀 안착하고 저점인 걸 확인했을 때 그때 사는 게 좋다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물타기를 고려하는 분들은 절대 떨어졌다고 아무 때나 더 담지 마세요. 저점은 지금 어디인지 어디까지 열려있는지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다행히 60일 선에서 이 반등이 나왔다곤 하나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반등일 수 있으니까요. 수급에 의한 반등은 아니었으니까 꼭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내일 또 어떤 캔들이 나올지 모르니 이 꼭 확인하시고 저점에서 반등이 나오는 때를 확인하고 들어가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악재 없는 음봉이었다면 금방 반등이 나올 거고, 그럼 원래 목표한 대로 이 8만원 선 부근까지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여기 이 정도 7만 7, 8천 원 선까지는 다시금 금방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이처럼 주식은 정말 한치 앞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뉴스가 터지기도 하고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생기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늘 예측이 아닌 대응을 잘해 나가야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찍어 올려드렸던 동영상 SV 인베스트먼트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볼게요. 이것도 역시나 이렇게 봤을 때 흐름이 좋을 거라고 예측을 했지만 오늘 악재 없이 큰 마이너스 음봉 맞았습니다. 수급량에 의해서였죠. 오늘 하루 종일 프로그램 매도뿐 아니라 외인 기관 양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오전만 해도 사실 단봉으로 잘 유지가 됐었는데 양봉도 뽑았다가 음봉 이렇게 단봉으로 움직이면서 괜찮았는데 오후로 가면서 지수가 무너질 때 같이 쭉 미끄러졌습니다. 그런데 반면 이 피플바이오, 제가 이제 SV 인베스트먼트를 소개하면서 피플바이오 오늘 들어간 거, 오늘 상장된 주식 소개를 짤막하게 해드렸었는데요. 오늘 다행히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럼 당연히 투자자인 SV 인베스트먼트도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완전히 빗나갔죠. 이 역시 여기 다시 보면요. 이 역시 물론 거래량도 없고 악재 없이 밀린 거라 하루 더 지켜보고 판단하는 것도 좋다고 여겨져요. 이제 내일 캔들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판단하시는 게 좋겠죠. 지금 코스닥 지수 보시면 정말 7거래일 연속 음봉 맞고 있어서 살아남는 종목이 몇 없을 거예요. 힘든 장 고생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모두. 그래도 분명 하락에는 끝이 있듯 반드시 반등도 한번 나와줄 거라고 믿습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시장은 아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물론 바람이기도 하고요. 참 기관이 조금 매도세를 멈춰준다면 지금 연속으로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어요. 2천억, 2,200억, 1,700억, 1,000억 정말 끝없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관이 조금만 매도를 멈춰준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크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요즘 펀드 관련 안 좋은 뉴스들이 터지면서 분위기가 참 안 좋죠. 이 힘든 장에서 고통받는 건 역시 개인 투자자들 뿐인 것 같아서 더 마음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주주님들, 우리 꼭 지금 같은 때 같이 이 투매에 동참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버텨서 반등 나올 때까지 버텨서 그때 익절하거나 손절의 폭을 좀 줄이는 걸로 꼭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누나 회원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주주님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에스티팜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힘이 되는 칭찬 댓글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